성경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28절부터 33절입니다. 신약성경 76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28절부터 33절 받들어서 봉독해 드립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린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같이 한번 아멘 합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예만 있습니다. 아멘입니다. 오늘 아멘된 말씀을 또 이렇게 이 종을 통해서 또 이렇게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요, 수많은 환난이 있었지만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환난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믿고 신앙생활하는 순간부터 파도도 있고 역경도 있었지만은 지금까지 오게 된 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굳은 의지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굳은 의지는 그 무엇으로도 빼앗길 수 없는 것, 바꿀 수 있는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의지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지를 가로막는 저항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저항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지를 결코 포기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저항이 어떤 경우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유교적 사상과 종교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집은 또 불교에서 내려오는 사상과 정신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돈이 있어야 행복이 온다고 하면서 쌀단지 안에 신을 모시고 살았던 사람도 있는 것이, 이 모든 것이 생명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계속 저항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런 저항들은 정말 만만치 않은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 속에 보면 유교나 불교나 또한 무교나, 무교는 무당을 얘기합니다. 무당을 통해서 내려오는 어떤 신들, 무교를 얘기하는데, 이런 것이 모든 창조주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부하게끔 이렇게 계속 원수마귀는 우리 뒤에서 반발하도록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 생명의 복음을 믿지 못하게 강하게 저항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자신도 모르게 두려움과 무서움을 주는 악한 원수마귀의 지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수마귀에 잡혀 있습니다. 우리 말고요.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 일반 사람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원수마귀들은 우리 자신들이나 선조들이 섬겨온 이유 때문에 배불리며 살았습니다. 원수마귀는 선조들이 막 쌀 갖다 바치고 이렇게 하면서 원수마귀를 우리 마음속에 허용해서 우리가 그 원수마귀를 즐겁게 함으로써 원수마귀는 참으로 즐겁게 배부르게 살았습니다. 이 악한 원수마귀들은 우리 인간들이 피를 빨아먹으면서 배부르게 그렇게 열면서 영원토록 우리 인간들을 지배하고자 하는 음흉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원수마귀는 인간을 속이는 데는 일가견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 속이는 데는 아주 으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자신들 속에서 영원토록 지배하면서 피말려 망하게 하려고 원수마귀는 우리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그 원수마귀 벗어난 일은 사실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게 된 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아무런 잘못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엄청난 대가를 치르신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그분이 선하신 분이신데 또한 선하신 하나님의 속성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사랑이라는 말에는 또 다른 속성이 있는데 질투란 말이 있습니다. 질투. 사랑과 질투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은 십계명 중 제1계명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 질투하신다는 겁니다. 질투하셔서 내가 엄벌에 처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결단코 면제하지 않고 자자손손 3, 4대까지 보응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경배하는 사람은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죄악을 용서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인자는 무슨 어진 마음입니다. 어진 마음으로 천대까지 용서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보다 확실한 복된 말씀이 있겠습니까? 이것보다 더 확실하게 보장된 말씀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확실한 말씀입니까? 자기 아들까지 원수마귀에게 희생시키면서 살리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그 어떤 보다 더 확실한 우리 마음에 기쁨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길이고 진리고 또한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말씀은 내 심령 가운데 오랫동안 속여 내 피를 빨아먹던 원수마귀가 피를 빨아먹었습니다. 원수마귀. 네, 아버지 사랑을 보여주신 희생이 주님에게 항복하는 사인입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오랫동안 대대로 우리 가정을 피말리게 하고 우리 가정을 망하게 했던 원수마귀로부터 벗어나는데 예수님이 원수마귀를 잡아삼켜서 묶어서 항복한 사인인 것입니다. 이 표식을 교회에서 하게 되는데 이것은 세례인 것입니다. 세례는 내 자신이 주인한 사고방식은 이제 끝났다. 내가 주인한 사고방식은 이제 쓸모없어서 버립니다. 라는 뜻입니다. 물에 잠기면서 내가 주인이라고 하는 생각과 사고방식은 이제 죽습니다. 라고 하는 표식입니다. 이 표식을 목사로부터 받는 예식을 물세례라고 하고요. 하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은 변하지 않고 확고하게 쐐기를 박게 하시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죄 용서받았다 라고 하는 것이 성령의 세례인 것입니다. 아무튼 이 세례를 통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도는, 세례를 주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는 의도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의도는, 나는 하나님 죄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는 죄를 위해서 죽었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게 한 아담 안에 있는 원수마귀도 이제 끝장났다. 징글징글하게 아담에게 있던 원수마귀는 수없이 수천 년 동안 우리 인간을 괴롭히는데, 이제 예수님이 땅에 오시면서 원수마귀는 다 끝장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의미는 예수님이 죽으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어서 죄에 이끌려가는 인생은 끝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죄로 끌려가는 인생은 끝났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서 새 인생을 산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세례의 의미 속에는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한 사람을 죄로 말미암아 파생된 엄청난 저주로부터 구원하기까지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독자가 우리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선택받은 우리 자신들이 보배롭고 존귀한 자인 것입니다. 사실 보배롭고 존귀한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까요? 하나님 우리를 보면서 참 보배롭고 존귀한 그런 마음이, 하나님 부족한 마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럼 누가 보배롭고 존귀함을 받을 자비한 마음이 있다는 말씀입니까? 누가? 보배롭고 존귀한 자가 누구라고 할까요? 우리가 아니라면 누구랄까요? 당연히 하늘 천상 자리를 버리고 오셔서 수많은 죄를 뒤집어 쓰시고 가장 저주스럽게 죽으신 예수님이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그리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 이 예수님을 보배롭고 존귀하지 않게 여기는 종교, 예수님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나라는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는 의미가 또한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땅을 통치하십니다. 이 땅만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구 밖에 있는 미지세계까지 통치하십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은 생명을 받기도 하시고 생명을 살리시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가난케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다시 말씀드리면 생로병사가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 정말 엄중하십니다. 그 하나님 두려우십니다. 그 하나님 자비하셔서 공중에 나는 새도 떨어지지 않지만 떨어지는 건 하나님 뜻이지만은 또 하나님 창조한 인간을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지만은 죽이시는 것도 심판하는 것도 엄연한 하나님 뜻입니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마음 안에는 택한 백성들은 엄청난 자비를 맛보게 된 것입니다. 엄청난 사랑이 거룩한 자비하신 하나님 마음속에서 엄청난 사랑이 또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종교도 가질 수 없는 긍휼이 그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마음이 아들 되신 예수를 통해 다 보여주시는데 어디서입니까? 십자가사에서. 십자가. 근데 이미 2000년 전에 갈보리 언덕에서 가장 저주스럽게 죽으신 예수님께 항복한 원수마귀의 특징은 뭡니까? 특징은 은혜 받은 사람들을 속이고 속이는 데는 으뜸가는 것이 원수마귀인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도 원수마귀는 기회가 있어서 우리에게 찾아 속여서 늘 속입니다. 속이는 것은 죄인이 아니야. 똑똑하니까 죽으면 안 돼. 또는 힘있고 능력이 있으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은 모든 것이 끝장나는 거야. 죽지 마. 살아야 돼. 많이 가져야 돼. 그게 원수마귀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그런데 신비스럽게도 죽고자 하는 자는 사는 세계에 열려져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사는 세계를 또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리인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 부모가 죽으면서 우리 후손들이 끝났습니까? 죽으면 하는 걸로는 재미가 있는 것인데, 그건 우리 부모가 죽으면서 우리는 끝장났습니까? 사랑하는 남편이 죽으면서 아내가 끝장났습니까? 사랑하는 아내가 죽으면서 남편이 끝장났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풍성케 하신, 이 역사를 통치하신 하나님, 우리보다 먼저 가신 부모를 통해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을 보이시는 겁니다. 물론 다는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신앙인들에게 이 사실을 확실하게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려고 오늘 말씀을 상고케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복음인 것입니다. 이 사실이 기쁨인 것입니다. 뭐가요? 부모가 희생함으로 인해서 나타난 그 사랑이 이 땅의 돈보다 권세보다 소중하다는 사실이 이것이 복음이고 기쁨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대다손손 천대까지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찌 믿겠느냐고 버티고 버팁니다. 이 버티고 버티는 인간의 고집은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됩니다. 그리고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들에게도 복이 안 되었습니다. 오히려 피해를 줬습니다. 뭐가요? 예수님이 주시는 복음이 잡히지 않는다고 해서 믿지 않고 버틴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되어지게 되고 가족에게도 유익을 주기보다는 피해를 주었습니다. 물론 버티고 버티게 하는 배후의 힘은 선조들이 믿는 불교에서 온 경우도 있습니다. 유교에서 온 경우도 있습니다. 그의 다른 종교에서 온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악한 원수마귀들이 쉽게 물러가지 않게 하고 끝까지 버티고 버티게 합니다. 지금은 돈과 오락과 문화로 오늘 현대인의 생각 속에 버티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부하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 후손들에게 영생의 삶을 예비하신 하나님은 원수마귀를 자르는 일을 감행하십니다. 원수마귀를 물리친 일을 감행하십니다. 그 감행하시면 어떤 경우에는 부모를 미리 데려가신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부모 안에 있는 잘못된 생각과 가치관이 후손들에게 영생으로 나아가는 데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취향에 맞지 않지만 그렇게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한 하나님 안에는 무엇이 있으십니까? 두려운 하나님 안에는 독자를 버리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십니다. 그 사랑 안에는 그 어떤 것도 빼앗고 싶지 않는 어떤 질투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는 원수마귀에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질투가 있는 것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서 우리 자손들이 염려, 근심, 걱정으로부터 벗어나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으로 인도받는 축복받기까지 믿음 없는 나를 믿음 주기 위해서 수많은 애굽 장자들이 희생당하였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자 예수님 내가 받을 저주를 대신 받았습니다. 지긋지긋하게 괴롭혀서 군의 길로 인도하려는 원수마귀에게서 갈라놓아서 용서의 길을 인도하기 위해서 원수마귀를 우리 떼어놓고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는데요. 우리가 잘 십자가 진리가 안 믿어지니까 우리 선조들이 시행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선조들이 시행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왜냐고요? 복음의 위대성을 후손들에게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사실 설 명절을 맞이해서 흩어져 있는 가족들 만나게 하는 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설 명절을 만나서 명절에 가족을 만나게 하잖아요. 뜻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설 명절에 문화가 있잖아요. 세배를 하면서 세뱃돈을 주면서 덕담을 나눕니다. 그렇죠. 우리 신앙인들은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는 덕담보다도 더 해주고 싶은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건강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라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을 알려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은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사실을 먼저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우리 여기까지 올 때는 수많은 어려움과 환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크고 작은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시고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가르치시는 사랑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덕담 중에 덕담의 말씀인 가장 큰 계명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가장 큰 계명이 나오는데요. 서기관은 하나님 말씀 잘 아는 사람인데요. 그 서기관이 결국 예수님을 거절했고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근데 그 서기관이 궁금해서 물은 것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가장 큰 계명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가장 큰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기관은 성경 말씀 늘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없습니다. 늘 성경을 베끼고 암송하고 연구하는 사람인데 그 서기관이 자기 동포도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어떻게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기 자식에도 가르쳤을 것입니다. 자기 자식에도 들어가도 나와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사랑하라. 근데 결국 서기관 그룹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지만은 하나님 마음에 그족하게 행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열심 바쳐서 일하여 착한 행위를 나타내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의롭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신 분이 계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실까요? 모세일까요? 다윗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어디에서? 하나님과 이웃사랑을 완벽하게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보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시로 하나님 죽으라고 했을 때 예 알겠습니다라고 하는데 그 온전한 순종이 갈보리 십자가에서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물론 십자가에서 인간을 사랑하는 모습을 다 보였습니다. 인간을 사랑하는 모습을 자기 자신이 목숨을 버리면서 목숨을 버리시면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이분이 온 세상의 주님이십니다. 이분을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모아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음과 힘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어떻게 삽니까? 나를 위해 살잖아요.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힘과 목숨과 뜻을 다해 살잖아요. 나를 위하여 사는 삶을 살다가 그렇게 살면 마지막 어디입니까? 나를 위해서 이렇게 전력 투구하며 열심히 삶을 살면 마지막 어디에 있습니까? 원수마귀가 이끄는 것입니다. 원수마귀 코에 깨서 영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우리입니다. 나를 그렇게 좋아하고 사랑하면. 그런데 그런 우리를 대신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이 사랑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준 말씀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서, 여기는 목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사랑이 오늘 나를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고 우리 가정을 지탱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다시 한번 마음을 새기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복음이 설날 명절 아침에 덕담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잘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믿지 않으면 심판이 있다는 이 말씀도 정말 우리 부모들은 자식에게 해줘야 됩니다. 근데 심판이 있다는 말씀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눈물 흘리는 것은 정말 진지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아니면 정말 우리 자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 자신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피값으로 양자가 된 것 아닙니까? 이 사랑을 확실하게 숨겨주어서 영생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앞서가신 희생당한 역할을 하셨습니다. 부모가 희생함으로 인해서 우리 죄와 저주가 떠난 것이 아니라 우리 죄와 저주가 떠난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 일인데 예수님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믿는 예수님이 먼저 믿었던 부모에게 그렇게 고생하게 하면서 어떻게 고생하는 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모에게 희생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희생의 주체는 부모가 아니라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다만 부모는 예수님 은혜 받아서 하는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서 부모는 그냥 희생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으면서 삶을 살게 되는 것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값을 치른 것입니다. 이 값은 헛되지 않고 후손들에게 복이 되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원수마귀와 싸워야 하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녀 안에 있는 원수마귀를 보고 싸워야 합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진리와 영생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진리와 우리 영원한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 예수님이 죽으셨다니까요. 우리 예수님이 희생하셨다니까요. 그냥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단 말입니다. 이런 희생 주님을 우리 후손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정보다 더 끈질기게 우리를 망함으로 인도하는 원수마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이 각오는 내 결심이 아닙니다. 불관을 감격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죄에 살고 원수마귀에 끌려가는 우리 자녀들, 끌려가는 우리 동생들, 끌려가는 우리 형들, 끌려가는 우리 형제들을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영혼을 사랑하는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눈물이 있는 부모는, 영혼을 사랑하는 눈물이 있는 형제는 쓴 약을, 물론 가족들은 세상에서 찌들어서 지쳐 있기에 부모들의 위로와 격려를 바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심령 안에 찌들게 하고 지치게 하는 원수마귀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부모의 덕담은 휴지조각에 불과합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 아래에 있는 내 한 몸 구원하기 위해서 아무런 잘못도 없는 예수님이 몸이 찢기셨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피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천대까지 이어가는 복임을 깨닫고 진지하게 엄숙하게 눈물로서 호소하는 덕담이 구정 명절이 하나님 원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말씀입니다.